안녕하세요, 유리아입니다. 오늘은 올리브영 신상렉카, 본격적으로 신상렉카 하기 전에 화장을 한번 지우고 가야겠죠? 오늘의 광고 제품 마몽드 어메이징 딥민트 클렌징 밤. 이 클렌징 밤은 재유님이 강력한 메이크업 세정력은 물론 블랙헤드까지 녹여주는 클렌징 제품을 만들고 싶다 라고 마몽드에 역제안해서 시작된 제품이라고 하고요. 재유님이 민감 수부지 타입이셔서 27개의 꼼꼼한 샘플을 거쳐서 만들어진 이 클렌징 밤, 재유님의 마켓이 선 런칭하자마자 대란이었던 제품으로 신상 레카 플러스 뷰티 화제템으로 보여드리게 해뒀다. 우선 패키지를 보면 어머어머 너무나도 귀엽다. 이름이 민트라 그런가?
이름이 민트라 그런가?
패키지도 민트색. 뚜껑을 열면 당연 스파츌라도 포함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스파츌라는 여기 뚜껑 홈에 딱 끼워서 보관 가능. 그리고는 내용물을 보면 어머, 여기도 민트색이잖아.
여기도 민트색이잖아.
근데 왜 자꾸 민트, 민초죠? 피지 조절에 좋은 민트초, 어성초, 피부 진정에 좋은 센텔라 전초, 3초 성분이 들어가 있으니까 꽃에서 찾은 효능 성분과 boosting을 해주는 성분을 배합한 클렌징 밤이라 그런 건가? 냄새도 뭔가 달콤한 꽃향, 민트향이 나서 클렌징 할 때 오히려 기분이 더 좋아 하면서 한번 쓱 떠보면 오, 물렁물렁하지 않은 셔벗 제형. 역시 마몽드의 제품이라 그런 건가? 손가락으로 굴려보면 뭔가 쫀득쫀득한 것 같기도 하고 고급스럽게 샤르르 녹아서 뻑뻑하거나 딱딱하지 않아서 좋다. 그럼 여기서 같이 클렌징 해보면서 더욱더 딥하게 보여드리겠습니다. 참고로 저는 지금 완전 풀메 상태고요.
아이라이너, 마스카라, 속눈썹, 아이브로우 마스카라, 립 오일.
까지 정말 꾹꾹꾹꾹 상태 그 자체인데요. 한번 떠서 얼굴에 올려보면 오, 샤르르 바로 녹는다. 가장 공들인 이 눈까지 한번 지워보면 오, 마스카라는 물론 속눈썹까지 지워졌잖아.
그럼 자극이 심한 거 아닐까?
피부 자극 반응도 0.00으로 저자극 딥 클렌징 가능. 거기다가 안자극 대체 테스트까지 완료해서 점막에 한 땀 한 땀 그려준 이 아이라이너 지울 때에도 걱정 없이 사용 가능. 그리고는 바로바로 클렌징 밤의 불호 포인트. 특유의 찌덕함은 느껴볼 수 없다. 매우 매우 산뜻한 느낌으로 마무리되고요. 역시 재유님이 민감 수부지 타입이라 그런 걸까요? 수분은 남겨주면서 유분은 가져간 그런 느낌이 든달까요? 2차 세안을 안 하더라도 미끄덩거림이나 기름짐은 느껴지지 않는다. 그래서 지성인 나 또 만족하면서 아까 3초처럼 boosting 성분도 3개가 들어가 있는데요. 피지 조절 효능이 있는 바하, 묵은 각질을 제거해주는 PHA와 신유 성분인 AHA가 들어가 있어서 딥 클렌징이어도 매일 사용해 부담이 없다. 클렌징 밤인데 당연 화장은 지워주지.
그럼 내 피지엔 어떨까?
피지를 녹이려면 아무래도 오일 타입을 써야 될 것 같은데 이렇게 팔목까지 흘러내리는 건 조금 곤란해. 그래서 클렌징 밤을 사용하고 싶은데 이 어메이징 모공 딥 듀얼 브러쉬로 사용해보며 또 보여드리겠습니다.
효과는 없다.
물기가 없는 손에 내용물을 적당히 덜어 마른 얼굴에 부드럽게 마사지해 노폐물을 녹여주세요. 고민이 되는 모공 부위에 모공 브러쉬를 사용해 롤링해주세요. 콧볼, 턱 부위를 이 어메이징 딥 모공 듀얼 브러쉬로 집중적으로 쓱쓱 닦아내고 이때 저는 작은 돌기가 있는 부분으로 콧볼, 턱처럼 블랙헤드 집중으로 밀어주고 큰 돌기가 있는 부분으로 전체적으로 닦아내서 데일리 필링제처럼 사용해주고 있는데요. 오일로 필링까지 해주는 느낌이라 피부에 전혀 부담감이 없다. 물을 더해가며 유화 과정을 거쳐 모공을 집중적으로 클렌징해주고 미온수로 깨끗이 씻어냅니다. 하면 오오 바로 좀 옅어졌는걸. 필링 성분으로 묵은 각질을 한번 걷어내주고 밤으로 모공 속에 아예 박혀있던 피지 덩어리들을 녹여주는 원리다.
단 1회 사용만으로 묵은 각질 마이너스 55.2%, 피지량 마이너스 30%, 유분량 마이너스 85.6%, 블랙헤드 및 화이트헤드 마이너스 24.6%.
인체 적용 시험까지 있다. 기존에 머드팩 같은 걸로 모공 피지를 관리하셨던 분들 중 스페셜하게 챙겨주기 조금은 귀찮은 걸 데일리하게 쓰면서 모공 피지 관리되는 거 없을까 하셨던 분들에게 딱. 그리고 오늘따라 whitehead 블랙헤드가 특히 더 눈에 띄는 걸 하면 얼굴에 스팀 타월 후 클렌징 밤과 모공 브러쉬로 쓱쓱 닦아내주면 꽤나 없어졌잖아. 이게 저 같은 경우는 바로바로 눈에 보여서 조금 좋더라고요. 여기다가 뭔가 클렌징 밤 하면
모공이 막힐 것 같은데?
하시는 분들을 위해 모공 막힘도 부담이 없어서 여드름성 피부 타입도 사용 가능할 수 있도록 non-comedogenic 테스트까지 완료했다고 합니다. 이 클렌징 밤이 제 마음에 드는 이유는 당연 세정력도 있겠지만 저 같은 경우는 특유의 마무리감이 좋았는데요. 오일로 세안한 것 같지 않은 마무리감은 물론 뭔가 색도 그렇고 케이스도 그렇고 향도 그렇고 뭔가 뭔가 정말 상쾌 느낌이 든달까요? 마무리감이 보송보송하니 지성인 나에게도 딱 와닿는 그런 사용감이었습니다. 마몽드 어메이징 딥 민트 클렌징 밤 이런 분들에게 추천드립니다. 클렌징도 강력하게 한 번에 싹 되면서 모공과 피지까지 관리해줄 수 있는 그런 제품 없을까? 너무나도 민감한데 매일매일 쓰면서 각질까지 케어해줄 수 있는 그런 필링 제품 없을까? 클렌징 밤 쓰고 싶긴 한데 특유의 미끄덩거리는 사용감 그리고 향이 불편, 향도 좋고 수분감은 남기고 유분만 없애주는 그런 제품 없을까 추천드리면서 마몽드 어메이징 딥 민트 클렌징 밤이 11월 29일 단 하루 올리브영 오특으로 나온다고 합니다. 정가 27,000원에서 30% 할인이 들어가서 18,800원으로 할인 중이라고 하니 많은 관심 부탁드리면서 그러면 바로 또 메이크업 해보겠습니다.
에스쁘아 비벨벳 플루이드 파운데이션, 에스쁘아 테이핑 컨실러 롱웨어 뉴트럴 그린 컬러.
가격은 37,000원. 이 컨실러도 같이 받았고요. 우선 이 컨실러 홍조 커버를 하라고 살짝 초록색, 올리브색을 넣었다. 컨실러라 그런가 많이 농축한 느낌? 그래서 살짝 뻑뻑하게 발리는 것 같기도 하지만 컨실러 팔레트들보단 부드러운 느낌이 들고요. 컨실러라고 나온 제품이라 그런가 피부에도 꽤나 잘 붙어있음. 그린 컬러가 아주 살짝 들어가 있어서 붉은기 가려주기에 아주 딱이라 네네 제 마음에 듭니다. 요거랑 보통 비슷한 제품이라고 말이 나오는 제품이 나스의 그 유명 컨실러라고 제가 어디서 들었는데요. 저 같은 경우는 이상하게 나스의 컨실러가 단 한 번도 좋다는 생각을 소근소근 이었기 때문에 저는 확실히 에스쁘아의 컨실러가 더욱더 마음에 든다 라고 말해보면서 그 다음은 희한하게 생겼다 신상 파운데이션. 저는 당연 아이보리 컬러로 구매했고요. 사용 전 충분히 흔들어라, 도구 없이 발라라가 이 파운데이션의 포인트인 것 같던데 여러분들이 경락 영상에서
도대체 피부에 무엇을 발랐냐?
라고 질문을 많이 주셨었는데요. 그게 바로 이 에스쁘아의 파운데이션이었습니다. 손등에 한번 짜보면 오, 굉장한 물 제형. 근데 이게 세미매트 제형이라 빠르게 펴발라줘야 되고요. 굉장히 묽은 리퀴드 타입의 파운데이션인데 펴 바르고 나면 약간 포슬포슬하게 세미매트 제형으로 마무리. 엄청 얇게 부드럽게 발리는 발림성 덕분인 걸까? 정말 약간 얇게 밀착된다? 그런 느낌이 드는 파운데이션이고요. 커버력은 꽤나 높다? 네네, 이것도 제 마음에 드는 파운데이션입니다. 제가 전체적으로 에스쁘아를 좋아하는 걸까요? 근데 개인적으로 확실히 손으로 두들두들 한 거보다는 브러쉬로 펴바르는 게 약간 더 광이 도는 느낌이라 저는 브러쉬로 펴바르는 걸 조금 더 선호하긴 하지만 색깔을 잘못 샀나? 너무나도 달걀 귀신 같기도. 확실히 브러쉬로 바른 쪽이 조금 더 광이 도는 느낌이 들지 않으신가요? 쫙 매트하게 붙어서 굉장히 오랜만에 마음에 드는 파운데이션을 찾은 듯한 느낌? 하지만 이 말은 건조함, 각질 부각 등등 네네 겨울철에 건성분들은 쳐다도 안 보실 것 같은 그런 파운데이션이지만 얇게 딱 밀착되는 발림성, 커버력 중상 이상이기 때문에 제 마음엔 싹 안착했다 라는 말 또 해보면서 또 조금 만져주고 왔고요. 그 다음
헤라 쿼드 아이 컬러 섀도우 팔레트 애프터 아워스.
가격은 65,000원. 댓글에서 헤라의 홀리데이가 이번에 너무나도 이쁘게 나왔다. 제가 지금 백화점 신상 레카 또 준비 중인데 거기에 낄까 하다가 올리브영에 있어서 네네 그렇게 되었습니다. 우선 패키징 좀 보세요. 정말로 홀리데이스럽지 않은가요? 하면서 열어보면 색깔 자체도 굉장히 홀리데이스럽다. 약간 회기 플러스 브라운이 섞인 그런 팔레트고요. 솔직히 말해서
아, 이게 소화가 될까?
우선 미세한 펄이 함유되어 베이스로 활용하기 좋은 매트 핑크인 핑크 플레저를 눈두덩이에 한번 발라보면 아주 미세하게 핑크 컬러가 보이는 것 같기도 전혀 안 보이는 것 같기도 베이스 컬러니까 하면서 부드럽게 표현되는 은은한 sheer neutral 베이지 컬러라는 베이지 블리스를 올려보면 정말 그 sheer glitter가 들어간 약간 은색빛의 컬러고요. 그래서 약간 촉촉하게 뭔가 물 정도 바른 듯한 그런 느낌으로 마무리 되는 것 같긴 합니다. 근데 솔직히 말해서 홀리데이 컬렉션들이 전체적으로 막 그렇게 데일리하게 쓸 수 있어요. 느낌의 팔레트는 아니기 때문에. 네네. 그 다음은 고급스러운 잿빛이 감도는 cool taupe brown shimmer 컬러라는 토프레스를 쌍꺼풀 라인에 발라보면 아, 요거는 바르자마자 컬러감이 확 보여서 지금 마음에 들긴 하고요. 당연한 말이겠지만 이 팔레트 색 중에 가장 무난한 컬러임은 틀림이 없는 것 같습니다. 입자감이 크지 않은 쉬머 펄이 들어가 있어서 그냥 어떻게 보면 그냥 매트 섀도우 같기도 느낌이 드는데요. 이 컬러는 발색력은 꽤나 좋은 편이긴 하나 쉬머 펄들이 들어가 있어서 그런가 약간 투명하게 발색이 되는 느낌이랄까요? 그러니까 이렇게 터치할 때마다 발색이 올라오긴 하지만 생각보다 진하게 마무리까진 안 되는 것 같다. 그 다음은 영롱하고 반짝이는 화려한 입자감의 실버 글리터라는 실버 스웨이를 애교살에 한번 넣어볼까요? 이게 이제 약간 메인 컬러 같은데 오? 정말 약간 실버 컬러의 글리터고요. 오, 살짝 바셀린광 느낌이 들긴 한다. 글리터 입자들도 퍼석퍼석 서걱서걱 하지 않고 큰 거 작은 거 고르게 들어가 있는 것 같아서 요 위에 두 줄 빼고 밑에 두 줄은 마음에 드는 상태인 걸로 제가 지금 이렇게 보기에는 굉장히 마음에 들긴 하지만 잘 어울리는지 댓글 한번 남겨주시고요. 잘 어울린다 댓글이 많으면 요거는 꽤나 사용할 것 같은데요, 저도. 그 다음 글린트 립세린 가격은 19,000원. 플럼핑, 반짝임, 보습력까지 립세린으로 맑고 촉촉한 볼륨감 완성이라는데 세 가지 컬러 나왔는데 저는 그중 01 스타부케로 구매. 뚜껑을 열어보면 이렇게 다이얼 형식이라고 해야 할까요? 반시계 방향으로 돌리다 보면 내용물이 나오는데요. 요게 후기를 보니까 이 케이스에 대한 호불호가 굉장히 많이 나뉘던데 저도 솔직히 말하면 그닥 좋아하는 편은 아니긴 합니다. 소근소근. 손등에 한번 발라보면 자잘한 펄들이 마구 들어가 있는 게 보이실까요? 인데 우선 입술에 바르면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발라보면 향이 약간 꽃향이 난다. 플럼핑 자체는 치약을 살짝 묻힌 그런 플럼핑까지도 아닌 것 같고 그냥 아주 살짝만 정말 정말 소자화도 잘 안 느껴지는 그런 사용감인데요. 지금 펄감 자체는 꽤나 많이 느껴짐. 인데 입술 보습 그 부분 때문인 걸까요? 제형감 자체는 확실히 두꺼운 점이 이렇게 이렇게 할 때마다 뿔이 생기는 걸로 확인하실 수 있으실 것 같고요. 제 기준 이 제품은 살짝 뭔가 포지션이 애매하다.
플럼핑 반짝임 보습 케어.
플럼핑도 조금 애매. 이렇게 반짝이가 많이 들어간 이런 제형은 솔직히 말해서 조금 요새 유행은 아니잖아요. 작게 말했습니다. 보습 케어라고 하기엔 반짝이가 들어가 있어서 바르고 자야지 에도 뭔가 맞지 않은 것 같고, 그렇다고 해서 틴트 위에 바르기엔 제형감이 조금 많이 두꺼워서 손이 잘 갈 것 같지 않고, 죄송합니다. 이 제품은 굉장히 애매하지 않은가. 저 같으면
플럼핑 반짝임 보습 케어 라면
플럼핑을 포기하고 그냥 이런 립 오일 발라줄 것 같긴 하거든요. 소근소근. 그러니까 뭔가 화장 후에 발라주기에도 애매, 데일리로 사용해주기에도 애매한 포지션이기 때문에 네네, 그냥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그 다음
딜라이트 프로젝트 더티 초코 디저트 3종.
우선 첫 번째, 아워베이커리의 더티 초코 프레첼. 네네, 요거는 개인적으로 DM이었나 댓글이었나 해서 요거를 강추한다 한번 사서 먹은 적이 있었는데요. 결론은 너무나도 제 스타일이었다. 초콜릿 한번 담근 프레첼에 코코아 파우더가 묻혀져 있는 그런 프레첼이고요. 개인적으로 아워베이커리 저도 몇 번 먹었었는데 소근소근 뇸뇸 프레첼이 짜고 초코가 다니까 단짠 느낌이 드는 그런 과자입니다. 너무나도 당연한 말을 하고 있잖아 나.
당연한 말을 하고 있잖아.
그 다음은 빨미까레인데 저 같은 경우는 이게 당연히 아워베이커리의 콜라보 제품일 줄 알았는데 이거는 아워베이커리라는 로고가 없는 거 보니 그냥 올리브영 자사 스낵인 것 같고요. 왜냐? 아워베이커리가 빨미까레가 유명하지 않나요? 저도 그래서 아워베이커리에서 빨미까레 몇 번 사 먹었었는데 이게 저는 식혀놓은 지 꽤나 돼가지고 살짝 눅눅해졌을 줄 알았는데 아직 괜찮은데요? 왜냐면 아시죠? 이런 베이커리에서 사시면 빨미까레 빨리 눅눅해지는데 맛있음. 세상에 신기. 그 다음은 아워베이커리의 더티 초코 팝콘입니다. 이거는 저도 처음 try 해보는 건데요. 지금 제가 솔직히 말하자면 팝콘을 그닥 좋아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한번 그냥 팝콘에 초콜릿을 한번 담근 거야 이거? 초콜릿에 한번 담궈서 코코아 파우더를 또 입힌 그런 팝콘인데요. 저는 개인적으로 이거랑 이게 더 맛있는 것 같긴 합니다. 소근소근. 이렇게 해서 오늘 올리브영 신상 렉카 한번 또 해봤는데요. 보시고 싶으신 신상이 있으시다면 댓글 많이 남겨주시고요. 오늘의 광고 제품이었던 마몽드의 클렌징 밤도 많은 관심 부탁드리면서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바이!